시작해.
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 포켓몬빵을 드디어 구했습니다. 이거를 한 돌아온 로켓단, 로켓단, 초코롤, 초코롤, 초코롤.
저도 로켓단. 야, 야, 그런데 원래 띠부띠부시 눈 감고 뽑아야 잘 나온대.
로켓단 초코롤인데 한번 띠부띠부씨를 한번 뜯어볼게요. 안돼, 내 거야. 내가 뜯어봐. 띠부띠부씨는
먼저 민서. 민서 오픈.
뭐가 나올까? 왜? 뭐야 이거? 뭐야 이거 나 처음 본 포켓몬. 이 포켓몬 있다네요. 이제 저 뽑아볼게요. 아, 아쉬운데. 이제 저 뽑아볼게요.
이제 시원이 차례.
예.
이제 이거는 뭐가 나올까?
그걸 찍어서 올려야 된다고?
어, 얼려야 돼.
그래야 이 다음에 또 줘?
이게 뭐야? 너 뭐 나왔어? 아, 자석.
가만 손.
다섯 아니야. 얘
이거 딱지 이거 가지려고 거야?
보여줘야지 정확히.
왜 나는?
얘는 뭐야?
손가락 내려.
원래?
니.
니드원. 니드원.
이게 제대로 보여줘야지.
꼴레야 얘 사람 얘가 있다.
가만 있어.
마지막.
니드원.
제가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.
얘는 금기 쓰면 얘가 번개 쓰면 얘 비교해.
너는 빵 괜찮다.
나 빵 먹어볼래.
빵들이. 응. 빵들이 괜찮아 그래도.
좀 전에 청소기 돌렸는데.
한번 까볼게요.
누가 이래?
야, 너 뭐 하냐? 뭐 나왔냐?
나 눈 감고.
아, 나.
야, 이거 구겨지게 놔두면 안 돼.
어, 나 저거 있는데. 나 저거 있는데. 나 저거 있어요.
누구 있어?
네. 나 저거 띠부띠부시에
아, 왕눈이가 떴네요.
가만히 있어요.
해가는 거 떴는데.
왕눈이.
아, 아쉬운데.
자,
내 거야.
시원이 이제 마무리 멘트 안 해?
응, 먹으면 자,
맛은 어때요?
맛있냐? 맛있어요.
맛있어요? 아, 이제 마무리 인사로.
안 좋은 것 떴어.
뭐나?
박시원, 마무리 인사하셔야죠.
안녕히 가세요.
뭐 안녕히 가세요. 비바TV 시청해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꾹꾹꾹 꾹꾹꾹꾹꾹꾹.
좋아요. 이거 뭔가 맛있다.
아.
맛있다.
민서 이빨 빠진 것 같아.
응?